Micro movie, 微电影 세 번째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송지현입니다. 자, 중국어 교육에 마이크로 电影을 활용해서, 微电影 활용해서 중국어 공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하나의 사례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일단 오늘도 뭐 微电影부터 어떤 의미인지 한번 더 살펴보고 네, 이어서 나머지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微电影 하면은요, 이 작은 영화, microfilm, micro movie라는 의미로 사용하고요. 단편 영화를 의미합니다. 지금 같이 보고 있는 이 드라마 제목은요, 이 영화 제목은 喜欢你贴近我라는 제목이고, 周冬雨 주연의 영어 제목은 Love You Close to Me 라는 뜻입니다. 자, 오늘은 요것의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. 뭐 전체 스토리가 잘 생각이 안 난다 하시면은 한번 미리 다시 보시는 것도 좋겠고요. 오늘 쭉 끝나고 이해 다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동영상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이 세 번째 단락의 첫 번째 장면부터 찬찬히 봐나갈게요. 네, 이 장면을 보면은 회사에서 퇴, 퇴근하고 회식을 하고 집에 돌아오는 모양이에요. 술을 마시고 약간 비틀비틀하면서 벽을 짚고 걸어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친구랑 통화를 하고 있는데요. 要不是为了我这个月的 K P I 라고 얘기해요. 要不是为了我这个月的 K P I. 케이피아이라는 말이 이제 알파벳으로 그대로 나왔는데요. 내가 이번 달에 케이피아이만 위한 것이 아니라면은 내가 케이피아이만 아니면은 말이지 라고 얘기를 하고 이어서 얘기가 이어집니다. 我才不喝这么多酒呢。我才不喝这么多酒呢。나 이렇게 술 많이 안 마셔 라고 얘기를 합니다. 야, 내가 케이피아이 때문에 이렇게 술 많이 마셨지. 나 이거 케이피아이만 아니라면 나 술 안 마셨어. 라는 식으로 술 취해가지고 친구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케이피아이가 먼저 뭔지 좀 살펴봐야 되겠네요. 케이피아이라고 하면은요, 핵심 성과 지표를 얘기합니다. 뭐 은행원이라든지 이런 실적 평가를 위한 일종의 채점표로요, 승진과 성과급의 기준이 되는 그런 지표를 얘기합니다. 은행마다 영업 목표와 뭐 직무 등에 따라 배점을 달리하는데 수익성, 뭐 잔액 규모, 고객 유치, 상품 판매 이런 관로, 관련 요소에 비중을 두는 그런 핵심 성과 지표예요. 그러니까 업무 실적이죠. 내가 이번 달 업무 실적만 아니면은 나 이렇게 술 안 마셔. 이 얘기는 이 실적을 올리기 위해서 고객을 접대하고 술 마시고 들어왔다는 얘기예요. 우리가요, 이런 내용을 보면서 단순히 낱말의 의미, 문장의 뜻만 아는 게 아니라 이 배경, 감춰진 의미, 행간은 무슨 뜻이고 어떤 상황에서 이런 말이 나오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진짜 실력입니다. 자, 두 문장 이어서 볼게요. 要不是为了我这个月的 K P I，我才不喝这么多酒呢。 내가 이번 달 내 이 성과 지표 이거 위한 것이 아니라면은 나 이렇게 술 많이 안 마셨어. 나 이렇게 술 많이 안 마셔. 라는 얘기죠. 이해되죠? 내가 지금 업무 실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술 마신 거야. 그것도 이렇게 많이 라는 의미가 숨어 있다는 것을 찾아내시기 바랍니다. 要不是为了我这个月的 K P I，我才不喝这么多酒呢。나 이렇게 술 많이 안 마셔. 라는 얘기예요. 그러고 난 다음에요. 계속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. 什么狗屁王总啊！什么狗屁王总啊！ 라고 얘기합니다. 예, 이 말이 되게 재밌어요. 그죠? 什么 무슨 무엇 이란 뜻이고요. 狗屁라고 하면은요. 직역을 하면 개의 방구예요. 개 방구. 근데 사전 찾아보면 뭐라고 나와 있는지 아세요? 개소리라고 나와 있습니다. 개소리. 그 다음에 왕종이라고 하면 뭐예요? 예, 왕종 하면은 왕씨성을 가진 사장님입니다. 뭐 송 사장 하면 송종, 김 사장님 하면 진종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什么狗屁王总이라고 하면 무슨 왕종 같은 개뼈다귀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전화를 하면서 친구랑 얘기하잖아요. 나 이번 달 이 업무 실적 아니면은 나 이렇게 술 많이 안 마셔 라고 얘기하니까 야 그래도 야 왕 사장님이랑 마신 건데 너 그러면 안 되지 라고 하니까 무슨 왕 사장님 무슨 개소리야, 무슨 개뼈다귀 같은 소리 하고 그래, 왕 사장은 무슨, 이런 상황인 거예요. 예, 지금 왕 사장님을 접대하고 실적 올려달라고 하고 접대를 하고 들어온 모양이에요. 근데 야 그래도 왕 사장님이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왕 사장님은 무슨 하는 식으로 지금 열받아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狗屁라는 얘기 알아둡시다. 좀 험한 표현이긴 한데요. 예, 어떤 의미인지 중국 사람들이 어떨 때 사용하는지 알고 있어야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요. 我喝的, 예, 这喝的我胃疼的. 야, 我喝的胃疼的. 나 마신 정도가 위가 다 아플 정도야. 위 아플 정도로 마셨어. 예, 위통입니다. 胃疼 하면은 위가 아프다라는 얘기죠. 나 위 아플 정도로 마셨어. 너무 많이 마셨다라는 얘기예요. 그러고 나서 얘기합니다. 行了，我到家了，先不说了。行了, 어, 行了 하면은 됐어 하는 얘기죠. 예, 됐어, 됐다. 어떤 마무리하거나 제지할 때 하는 말이에요. 아, 行了,行了,行了. 어, 됐어, 됐어, 됐어. 어, 끝내자. 한다, 한다거나 뭔가 막 이렇게 싸우고 있을 때, 에, 行了,行了,行了. 에, 그만둬, 그만둬, 됐어, 됐어. 라는 식으로 마무리하거나 제지할 때 行了,行了 이렇게 얘기합니다. 한 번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두 번, 세 번 반복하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先不说了라고 했죠. 不说了 해석을 해봅시다. 不说了.
초급 과정에서 해석할 때 많이 틀리는 어, 문장 중에 하나예요. 예를 들어서 不说 하면 말을 하지 않는다. 说了 하면 말했다. 그러니까 不说了 하면 말을 안 했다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不说了는 이제 그만 말할게. 이제는 더 이상 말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. 아, 나 이제 그만 말할게. 이제 그만 끊자 라는 얘기죠. 아, 行了,不说了. 됐어. 나 그만 얘기해. 나 집에 왔어. 라는 얘기예요. 아마 친구가 집에 잘, 잘 도착했는지 궁금해서 전화를 했던 모양이에요. 그러니까 어, 나 됐어. 집에 도착했으니까 이제 말 그만할게. 뭐 이제 들어가 쉬려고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. 그리고 열쇠를 꺼내가지고 문을 막 따려고 하는데 문은 안 열리는데 갑자기 문이 벌컥 열리면서 안에서 물어봅니다. 谁呀? 누구세요? 누구야? 라고 물어봅니다. 그랬더니 술김에 약간 해롱해롱한 상태에서 얘기를 합니다. 你,你怎么在我家?你怎么在我家? 너, 너가 어째서 우리 집에 있냐? 이 아가씨는 술 취해서 지금 잘못 문을 열었는데 자기 집인 줄 안 거죠. 你怎么在我家? 너 어떻게 네가 우리 집에 있어? 라고 하니까 이 남자가 这是我家. 이거 우리 집이야. 내 집이야. 라고 얘기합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해롱해롱 하고 있으니까 남자가 다시 물어봅니다. 你到底喝了多少酒啊?你到底喝了多少酒啊? 너 도대체 얼마나 많이 마신 거니? 도대체란 말 어떻게 해요? 到底,到底. 너 도대체 얼마나 많이 마셨어? 你到底喝了多少酒啊? 술을 얼만큼 마신 거니? 그러니까 얘가 대답은 못하고 막 쓰러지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랬더니 에, 我送你回家.我送你回家. 내가 너 집에 데려다 줄게 라고 얘기합니다. 여기 앞에 어, 어 하는 요 낱말이 있어요. 요거 사전에는 哎라고 나와 있는데요. 그냥 대답하는 소리로 哎 할 수도 있고요. 탄식이나 연민의 소리도 나오고요. 에이, 이봐, 그만해. 뭐 이런 얘기할 때 남을 제지할 때도 哎 할 수도 있는 거예요. 에이, 哎. 여기서는 쓰러지려고 하니까 쓰러지지 말라는 뜻이고요. 그죠? 얘가 좀 이렇게 술 취해서 힘들어하니까 아, 얘 왜 이래? 뭐 이런 어감도 될 수 있고요. 에이, 에이, 我送你回家. 에이, 내가 데려다 줄게 라고 얘기를 합니다. 집에 데려다 주다 뭐라고 해요? 送你回家.送 하면은요, 선물을 주다, 보내다 라는 뜻도 있지만 배웅하다, 전송하다, 바래다 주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남자가 여자를 데리고 옆방으로 가서, 옆집으로 가서, 여자 집에 가서 소파에 뉘어졌지요. 그랬더니 여자가 물어 얘기를 합니다. 我想喝水. 어, 나 물 마시고 싶어. 我想喝水.喝水 할 때 喝자 잘 보세요. 입구변에 써 있어요. 그죠? 我想喝水. 그 다음에 이어서 나온 말 한마디가 더 나옵니다. 渴. 여기서는 입구변이 아니고 삼수변이에요. 예, 요 글자는요, 목마르다 라는 뜻입니다. 渴. 입구자에 쓰면 마시다 라는 뜻이고요. 삼수변에 쓰면 목마르다, 목타다 라는 얘기예요.
그러고 나서 물을 떠다 줬어요. 예, 그러고 난 다음에 우, 우 하고 이제 뭔가 이렇게 예, 안에서 개원하려고 하는 동작이 나옵니다. 그랬더니 이 남자가 에, 에 하고 또 이게 제지하죠. 예, 그러지 말라고. 그랬더니 여자가 딱 참고 난 다음에 토하려는 걸 참고 난 다음에 어, 내가 컨트롤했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. 뭐라고 했어요, 여기서요? 예, 控制住了,控制住了. 내가 공제, 이 여기서는 제어했어요. 제압했어요. 이게 억제했어요. 이게 나오려는 걸 갖다가 잘 이렇게 다스렸어요 라는 뜻으로 控制住了 라고 합니다. 住了는요, 결과보어로 쓰이면서 어떤 견고함이나 안정됨을 표시할 때 나타냅니다. 어, 내가 이렇게 토 안 하고 잘 이렇게 했어 라는 얘기죠. 그러고 난 다음에 어, 물을 마시고 난 다음에 이 남자는 집으로 가려고 딱 돌아서는데 여자가 等一下, 잠깐만 하고 부릅니다. 等一下, 잠깐만 기다려 라고 하죠. 그러고 난 다음에 한마디 해요. 我要敷面膜,我要敷面膜. 敷라는 동사가 나왔는데요. 面膜를 敷하겠대요. 자, 우리가 敷라는 동사를 몰라도 이 상황에서 보세요. 面膜를 敷하겠다 하면 面膜를 먹겠다는 얘기 아니겠죠. 먹다는 뜻도 아니고요. 예, 얼굴에 붙이겠다라는 뜻이에요. 敷라고 하면은요, 바르다, 칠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마스크팩을 붙이다라는 뜻도 있습니다. 我要敷面膜. 이 술 취한 상황에서도 예, 面膜를 붙이겠다고 하는데 글쎄요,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중요한데 먼저 지워야 되는데 지우지도 않고 붙이겠다고 얘기를 하네요. 그러니까 이거는 예, 이 남자를 이렇게 붙잡아 두려고 하는 그런 수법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자, 我要敷面膜라고 하고 난 다음에 뭐라고 해요? 冰箱里.冰箱 하면 뭐예요? 예, 냉장고입니다. 里는 안이란 얘기죠. 냉장고 안에, 냉장고 안에 面膜 있어 라는 식으로 얘기합니다. 冰箱, 냉장고. 자, 그러니까 이 남자가 가서 냉장고를 딱 열어보고 한마디 합니다. 你家这么多面膜，用哪一个呀? 야, 너희 집에 이렇게 마스크팩이 많은데 어느 거 사용할 거야? 어떤 거야? 라고 물어봅니다. 你家, 너희 집에 这么多面膜, 이렇게 面膜가 많은데, 이 마스크팩이 많은데 哪一个야? 어느 거 원하니? 라고 얘기합니다. 자, 그랬더니 我要敷纱布面膜。我要敷纱布面膜.纱布라는 말은 뭐예요? 거즈라고 하죠. 우리 보통 纱布 하면은 거즈를 얘기합니다. 거즈로 된 面膜를 갖다 줘. 그걸로 할 거야. 그거 붙일 거야. 라고 얘기합니다. 그러고 난 다음에 한마디 더 해요. 维生素 비 오的. 维生素 비 오的. 维生素라고 하면 비타민이에요. 维他命이라고도 하고요. 维生素라고도 합니다. 이 생명을 유지하는 요소죠. 이, 이 외래어를 음역해 놓은 거 보면은 굉장히 재밌어요.
비타민의 B라는 단어가 중국어에 발음이 없기 때문에 维라는 요 글자를 썼는데요. 维生素라고 했어요. 유지하다 할 때 유자예요. 生자는요, 살아있다, 생, 그죠? 생명이라는 뜻도 있어요. 소자는 요소할 때 소자입니다. 그래서 维生素라고 하면은 생명을 유지하는 요소예요. 비타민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维生素 비오다. 비타민 비오로 만든 비타민 비오가요, 피부에 특별히 좋은 비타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자, 그랬더니 이 남자가 질문을 해요. 维生素也也能做面膜吗? 야, 이 비타민도 마스크팩을 만들 수 있니? 마스크팩 만들 수 있어? 라고, 야, 비타민 비파이브가 들어간 이런 이 마스크팩도 있어? 라는 식으로 물어보죠. 그랬더니 또야, 만들 수 있어. 비타민으로도 이 마스크팩 만들어. 그리고 한마디 더 해요. 超治愈的.超 하면은 이 초월한다라는 뜻이 있어요. 슈퍼라는 뜻이 있죠. 또 슈퍼맨은 超人이라고 하고요. 훨씬 뛰어난 초월한 뜻으로 요즘 뭐 ultra super nice 캡 짱 좋아 뭐 이런 얘기할 때 되게 좋아할 때 超라는 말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. 超棒啊,超好 뭐 이런 식으로 超자가 굉장히 뛰어난이라는 의미를 씁니다. 그 다음에 나온 말이 治愈라는 말이 나와요. 치유하다라는 뜻이에요. 엄청나게 치유를 잘해줘. 예, 이게 잘 고쳐주는 거야. 효과가 좋아. 이런 의미로 超治愈的라는 식으로 얘기합니다. 그 다음에 이어서 자막이 등장합니다. 世间皆苦,世间 사람 사는 세상이 皆苦 모두가 다 고통스러운데 而你是维生素 비오 그런데 너는 비타민 비파이브야 라고 얘기해요. 世间이라고 하면은요, 인간 사는 세상, 사회, 세간을 얘기합니다. 皆苦 할 때 皆자는요, 모두라는 뜻이에요. 이 살아가는 세상이 모두 다 이렇게 고통스러운데 而你是维生素 비오 라고 얘기를 하네요. 예, 皆 모든 것이 고통스럽다. 皆 모두고요. 苦 하면은 이 뭐 쓰다라는 맛을 나타내는 말이기도 하지만 고통스럽다, 음? 고생스럽다, 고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. 이게 고통스러운데 而你是维生素 비오 너가 바로 나를 치료해주는 비타민이야. 그러니까 남자가 이 비타민이 된 거죠. 자, 그러면서 이렇게 달달한 장면이 연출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. 자, 요 영화의 제목이 뭐였어요? 喜欢你贴近我,喜欢你贴近我라고 했어요. 喜欢 하면 좋아하다라는 뜻이에요. 널 좋아해. 喜欢 좋아하다. 喜欢 할 때 환은 경성어로 발음합니다. 그럼 贴近이라는 말은 뭘까요? 贴近. 예, 贴近이라고 하면은요, 가까이 다가가는 거예요. 바짝 다가가다. 가까이 접근하다. 그래서 贴近我라고 하면은 무슨 뜻이에요? 나의 곁에 있어줘 라는 뜻이에요. 널 좋아해, 내 곁에 있어줘. 가려고 하는 친구 못 가게 붙잡았잖아요. 그죠? 내 곁에 있어줘 라고 얘기하면서 贴近我라고 한 겁니다. 근데요, 贴라는 말은 붙이다 라는 뜻이 있어요. 그래서 喜欢你贴近我라고 하면은 널 좋아해, 내 곁에 있어줘 라는 의미지만 이 贴라는 말이 붙이는 거기 때문에 이 마스크팩을 붙여서 내 곁에 이렇게 해줘 라는 의미로 마스크팩 광고다 라는 것을 살짝 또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또 간단하게 어, 세 번째 이야기를 쭉 봤습니다. 그래서부터 쭉 이어진 내용 살펴보시면서 정확한 의미, 행간을 읽고 언어 환경을 정확하게 파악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요 微电影 한 편을 쭉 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중국어 공부할 때 인터넷에 있는 다양한 소재들을 활용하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谢谢，我们再会。
这皮肤，这黑眼圈，立马去睡觉，以后都不许再熬夜了，不许再刷微博，不许刷朋友圈。大半夜的你开 party，你以为你家是夜店啊？你还让不让人睡？
谁啊？
是睡了已经。
没关系，刚躺下。
不好意思。
你脸上是过敏了吗？
不好意思啊。
啦啦啦啦啦，呼呼哈哈，啦啦啦啦啦哈。
啦啦啦啦啦啦啦。
大半夜你们开 party，你以为你们家是夜店啊？还让不让睡觉了？
听说你是获很多大奖的面膜，对不对？炭黑膜布，以黑吸黑，总之能白的发光，像仙女一样，是吧？很好。下午好。
下午好。
我扔垃圾。
嗯。
嗯。
呼呼啦啦啦，
哥，那女孩是谁啊？
写你的论文吧。
啊，要不是为了我这月的 K P I，我才不喝这么多酒呢。什么狗屁王总啊，这喝我这胃疼的。行，到家不说了。
谁？
你你你怎么在我家？
这是我家。你到底喝了多少酒啊？哎哎，
我送你回家。
啊，我想喝水，渴。
哎，你
控制住。等一下，我要敷面膜，冰箱。
你这这么多面膜用哪一个？
我要敷纱布面膜，维生素 B 五的。
维生素也能做面膜吗？
对啊，超治愈的。
啦啦啦啦啦啦啦啦。